이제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 위에 있는 건 전원 스위치, 꺼짐과 켜짐. 자, 두 번째는 끈이 이 아치에서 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는 공급장치와 후진장치, selector 스위치입니다. 갔다 왔다 할 수 있는. 예. 그리고 세 번째 안전 버튼, 자, 비상 스위치입니다. 요거를 눌리게 되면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됩니다. 자, 혹시라도 기계를 작업을 할 때 아무것도 안 움직인다 그러면 이 비상 스위치를 돌려서 원위치를 시켜주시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전원 스위치, selector 스위치, 비상 스위치, 운전 스위치. 발판은 선택 옵션입니다. 필요하게 되면 여기 지금 같이 들어와 있는 그 빨간 가방에 일반적인 도구와 그 다음에 발판 스위치가 있습니다. 요 발판 스위치는 여기 보면 잭이 있어서 아래쪽에 보면 저 잭하고 맞춰서 돌려서 끼우면 됩니다. 자, 요건 앞뒤가 바뀌지 않게끔 여기 홈이 보이시죠? 자, 여기 홈에 맞춰서 끼우면 발판 스위치로 쓸 수 있습니다.